이렇게 해도 셔츠가 안 빠지는 방법 알려줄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패션 일타 강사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남자들의 섹시한 아이템이죠. 셔츠 꿀팁에 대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셔츠는 기본 아이템이지만 어떻게 스타일링 하는지에 따라서 정말 다양한 느낌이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넣입하는 방법부터 롤업, 그리고 셔츠 꿀팁까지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대부분의 남자들이 모를 수도 있는 그런 팁들도 준비했으니까요. 참고해주세요. 그럼 바로 공개합니다. 네, 첫 번째 셔츠 넣입하는 방법입니다. 이 넣입하는 방법은 드레스 셔츠나 베이직한 셔츠에 활용하는 넣입 방법이에요. 일단 넣입을 하실 때는 기장감이 엉덩이는 덮는 정도로 기장감이 나와야 이 방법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바지를 내려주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셔츠 끝단을 잡아서 바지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잡는 이유는 네, 바지를 올리면서 셔츠 핏이 망가지지 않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앞쪽 넣어주신 다음에 옆쪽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 여러분 넣입에서 주의할 점이 너무 허리가 헐렁거리는 바지를 입게 된다면 넣입이 이쁘지 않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허리에 딱 맞는 바지를 선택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허리가 헐렁이시는 분들이라면 벨트 착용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부분이 이 셔츠가 살짝 우는 부분이 앞에 생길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의 핏을 정돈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military tuck이라는 방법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옆쪽 남는 만큼 잡아주신 다음에 뒤쪽으로 접어서 넘겨주시면 됩니다. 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남는 부분을 잡고 뒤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게 되면은 보시다시피 정말 핏하고 깔끔하게 연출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체크해야 될 게 삼선일치. 군대 다녀오신 분들 아실 거예요. 이 앞쪽 이 셔츠선과 지퍼선의 라인을 맞춰주시는 게 정말 깔끔하고 단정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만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셔츠 넣입, 기본적인 드레스 셔츠 넣입이 끝이에요. 여기서 셔츠를 빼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 셔츠는 빼서 연출하시는 것보다 그냥 다 넣어서 깔끔하게 연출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 꿀팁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셔츠를 넣입하더라도 뭐 팔을 들거나 활동을 하다 보면 정말 많이 빠지잖아요. 네, 그래서 준비한 꿀팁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바지를 과감하게 내려줍니다.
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런 사각 drawers 많이 입으시잖아요. 이 draws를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이건 마찬가지로 기장감이 있는 셔츠일 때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drawers 셔츠 밑단에 셔츠를 살짝 말아서 넣어주시면 돼요. 네, 이 상태에서 바로 바지를 입어주시면 이 draws가 셔츠를 잡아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팔을 들더라도 셔츠가 잘 빠지지 않습니다. 이 방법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살짝 빼입을 해서 스타일링을 해주시면 좋아요. 네, 이 방법은 어, 셔츠가 정말 잘 빠져서 고민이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허리가 조금 여유가 있어서 고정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활용해보세요. 네, 여러분들이 넣입을 할 때 주의해야 될 바지가 있어요. 이처럼 미디가 너무 긴 바지를 입게 된다면 넣입했을 때 정말 배바지, 올드한 배바지 느낌이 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올 전체 다 넣입하는 경우에는 미디가 너무 길지 않은 바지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다음은 셔츠 기장감 꿀팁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셔츠를 넣입할 때 어느 정도 기장감이 좋은지 고민하시잖아요. 일단 셔츠를 넣입할 때 가장 좋은 기장감은 엉덩이를 다 덮는 정도, 엉덩이를 다 덮어서 엉덩이 끝에 걸리는 정도가 넣입하기에 가장 적당한 기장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만약에 엉덩이 끝이 아니라 엉덩이를 덮는 정도가 아니라 엉덩이 뭐 중간이나 엉덩이에서 위로 올라오는 정도라면 네, 셔츠를 넣입하게 된다면 셔츠가 쉽게 빠지면서 핏이 망가질 수가 있어요. 네, 그런 셔츠 같은 경우에는 꺼내서 스타일링 하시거나 아니면 좀 아우터 개념으로 스타일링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반대로 셔츠 기장감이 엉덩이를 덮는 것도 모자라서 더 길게 나오는 경우에 여러분이 넣입을 하게 된다면 이 바지 핏까지 셔츠가 침범하기 때문에 바지 핏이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딱 이 정도가 넣입하기에 적당한 기장감이에요. 네, 다음은 셔츠 앞쪽만 넣어 입는 방법입니다. 네, 이 방법은 뭐 드레스 셔츠나 스탠다드 핏감에는 어울리지 않는 넣입 방법이에요. 어떤 셔츠가 어울리냐면 저처럼 오버핏 셔츠나 좀 미니멀한 캐주얼한 느낌에 잘 어울리는 넣입 방법입니다. 네, 넣입 방법은 심플하게 정말 간단해요. 네, 다 넣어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바지를 잠그신 상태에서 앞쪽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끝단을 겹쳐서 잡아주신 다음에 안쪽으로 네, 깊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조금 빼면서 모양을 잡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만큼 깊숙이 넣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앞쪽을 살짝 빼주신 다음에 정돈을 하시면 되고요. 이 앞쪽만 넣을 때 주의할 점이 이 왼쪽이에요. 왼쪽, 옆쪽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앞쪽만 넣었기 때문에 약간 어, 핏감이 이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안쪽으로 당겨주고 안쪽으로 말아서 꺼내주시면 핏감을 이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셔츠 롤업하는 꿀팁입니다. 네, 일반적으로 셔츠 롤업하는 방법이 아니라 제가 스타일리스트를 하면서 시크하게 연출하는 롤업 방법이에요. 네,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커프스만큼 한 번 정도만 롤업을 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롤업을 해서 가만 놔두면 기장감이 길어서 이 셔츠의 느낌을 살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고무줄을 활용해서 롤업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고무줄을 팔뚝까지 올려주시면 되고요. 팔뚝까지 올려준 상태에서 고무줄을 위에 원단으로 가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게 된다면 이 롤업한 부분이 이 전완근까지 올라오면서 이 시크한 셔츠의 맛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롤업을 하게 되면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셔츠 디테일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고무줄을 사용해서 셔츠 기장감을 좀 올려주고 한 번만 롤업하면서 시크하면서 스타일리시한 무드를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네, 고무줄도 위에 원단으로 가려지기 때문에 겉에서 티가 나지 않는 장점이 있어요. 네, 이 방법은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하고 싶으시거나 좀 시크하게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꿀팁입니다. 네, 다음은 가장 베이직한 롤업 방법입니다. 네, 이 방법은 어떤 셔츠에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셔츠 커프스만큼 한 번, 네, 두 번 같은 크기로 롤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 기장감이 애매하신 분들이라면 세 번까지 롤업을 해주셔도 괜찮고요. 여기서 팔꿈치 위로 올리는 것이 아니라 전완근에 살짝 걸리는 정도로 롤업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네, 이 방법은 마른 체형이신 분들한테 잘 어울리고요. 네, 팔이 굵으신 분들은 롤업이 잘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 점만 좀 참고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좀 댄디하게 롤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방법은 정말 포멀한 셔츠이거나 네, 댄디한 룩에 활용하면 좋은 롤업입니다. 네, 첫 번째는 네, 여러분들이 올리고 싶은 만큼 셔츠를 한번 크게 롤업을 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크게 롤업을 해주신 다음에 이 아랫면을 잡고 한 번 더 롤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두 번 롤업하는 게 이 커프스를 넘어가면 안 되고 조금 커프스가 보이는 게 포인트입니다. 네, 그래야 좀 더 센스 있게 연출할 수가 있거든요. 네, 이 상태에서 롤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끝에 커프스를 살짝 접거나 어, 취향에 따라 약간 스타일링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롤업을 하게 되면 셔츠 공간이 남아서 떨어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이럴 때 팁을 드릴게요. 이때는 좀 앞쪽을 롤업하는 것이 아니라 잘 안 보이게 뒤쪽 부분에 한 번 더 접어주신다면 네, 이 팔뚝 롤업이 고정도 되면서 네, 알맞은 핏감으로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방법은 좀 더 멋스럽게 롤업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루즈하게 롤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네, 이 롤업 방법은 오버핏이거나 아니면 원단감이 얇은 린넨 소재에 잘 어울리는 롤업 방식입니다. 네, 일단 보시면 정말 규칙적이지 않게 롤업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정말 루즈하게 롤업을 해주시고요. 그 위에 약간 구기듯이 자연스럽게 롤업을 하는 방식입니다. 네, 이 방식은 정말 쿨해 보이고 약간 시크한 느낌도 주고 스타일도 약간 좋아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칠 부 기장으로 루즈하게 연출하는 방법입니다. 네, 이 방법은 유럽의 네, 멋쟁이 남자분들이 많이 하는 롤업 방식이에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셔츠 꿀팁 아홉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렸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정말 심플할 줄 알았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팁이 있지 않나요? 그 여러분들 갖고 계신 셔츠나 스타일을 활용해서 변화를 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요. 다음에 다른 꿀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